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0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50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 보냄을 받았느니라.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다 같이요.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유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의 그 예언 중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예언하는, 특별히 예수님을 이 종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그러니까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 속에는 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종의 노래라라고 표현하는 부분들이 나오는데 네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이사야 50장에 이 종의 노래가 세 번째의 노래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서두의 부분인 이 이사야 종의 노래 세 번째 서두의 부분을 보고 내일은 좀 본론적인 부분을 보려고 하는데요. 어쨌든 이 이사야의 이 종의 노래 첫 번째는 42장 1절에서 9절까지의 기록이 되어 있고, 두 번째의 종의 노래는 이사야서 49장 1절에서 7절까지 우리가 이렇게 봤죠. 그리고 세 번째 종의 노래는 오늘 본문의 4절부터 9절까지, 그리고 네 번째 이 종의 노래는 이사야서 52장 13절에서 53장 12절까지. 그래서 네 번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떠한 모습으로 오시는가, 어떻게 사역을 하시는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가에 대하여 네 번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이사야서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종은, 오시는 종은 어둠에 갇힌 세상에 빛을 비추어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고, 고난받고 죽으시면서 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이 어린 양과 같이 순종하시는 순종의 종, 오늘 이사야 50장에 나와 있는 종의 모습은 그 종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서두 부분에 고난 중에 있을 때에 그 고난으로부터 어떻게 건짐을 받을 수 있는가, 그 고난으로부터 건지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 묵상을 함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이스라엘이 겪는 고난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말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50장에 언급된 이 내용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것에 대한 이 비유적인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것은, 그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얻지 못한 것은 하나님께서 버린 것이다라고 말을 하면서 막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우리가 망한 것, 포로된 것 하나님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한단 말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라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보면 1절 말씀 보겠습니다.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는데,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내버리신 것이 아니라, 즉 내가 이혼 증서를 써서 내버린 것도 아니고 내가 또한 채주에게 어떤 빚을 져서 판 것이 아니라 너의 죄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전통적으로 이 하나님은 남편이고 이스라엘은 이 아내다. 그래서 결혼한 부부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은 우리의 신랑 되시고 우리는 신부다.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이 하늘로부터 새 예루살렘 성으로 내려올 때 그것이 마치 신부가 신랑을 맞이하게 단장한 것 같더라 라고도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의 비유에도 신랑이 오실 때 기름등불을 준비한 이 지혜로운 처녀 신부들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우리와 같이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자신들이 이렇게 망하게 돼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은 우리의 남편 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아내 된 우리를 버렸기 때문이다. 우리를 보호해주지 않고 우리를 채주에게 팔아버린 것처럼 팔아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망한 것이다. 내쫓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 내가 이혼 증서를 써줬고 내가 언제 너희를 채주에게 판 것처럼 팔았느냐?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더 강조하시는 게 뭐냐면 내가 너희를 부르고 불러도 너희들이 대답하지 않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2절 말씀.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으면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할 수도 있고 강들이 사막이 되게도 할 수 있고 물이 없어짐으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건져낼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은 이스라엘 전적인 죄로 말미암아 멸망당하고 포로가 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 어떻게 하셨느냐? 친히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불렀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사람들을 불러도 그들이 대답하지 않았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외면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다 돌로 쳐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종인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셨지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외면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되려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도 외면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도 응답하지 않는, 그래서 다른 길을 찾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도자들을 통해서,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부르시고 또 부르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복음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지 않고 각기 제 길로 가고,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비웃고 조롱하고 또 교회를 비난하고 또는 교회를 외면할 뿐만 아니라 교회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이러한 사람들에게 어찌 내가 너희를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내가 손이 짧느냐? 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2절 말씀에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으면 어찌 됨이냐? 라고 말씀하면서 내가 손이 짧냐? 내가 너희들을 건져낼 능력이 없느냐? 이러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 하나님께서 손이 짧아서 우리를 나를 건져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능력이 없다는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 이 강대한 앗수르를 정복하고, 이렇게 페르시아죠. 역사 속에 나오는 이 앗수르를 정복하고 새로운 강대국으로 부상한 바벨론은 어느 누구도 꺾을 사람이 없다. 그 바벨론에 비해 이스라엘은 보잘것없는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기에 여호와 하나님조차도 이 바벨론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낼 수 없다. 누가 우리를 건져낼까? 그리고 이 모색을 한다는 겁니다. 누구를 찾느냐? 또 애굽을 찾는다. 또 그 종되었던 자기들의 억압했던 종 삼았던 애굽을 기억하고 애굽을 찾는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 또 고난의 종을 외면하고 또 세상을 찾는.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사람들도 하나님을 외면하고 세상의 방법과 또한 세상의 이 경험에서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역시 세상의 신앙 따로 삶 따로, 교회에서는 열심히 예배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찬양하고 기도하지만 딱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하고 불러도 하나님 말씀에 외면한다라는 것이죠. 귀를 탁 닫고 마음의 문을 딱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아무리 구원해 주려고 해도 사막에 강을 내고 바다의 물을 마르게 하고 그럴 능력이 있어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아무리 불러도 말씀에 외면하고 듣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어찌 내가 건지지 못하겠느냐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생각하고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에 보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라고 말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도 우리를 건져낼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한 어떤 것보다도 더 능히 넘치도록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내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를 결코 팔아버리는 분이 아니십니다. 외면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기억하시고 우리의 고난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사랑하는 자여라고 부르시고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의 내면의 우리 심령 속에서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중보하고 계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의 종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위하여 건져내실 수 있는, 어떠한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승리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